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현재 영상 속에 탁 트인 바다 전망이 보이실 텐데요. 현재 영상 속에 보고 계신 곳은 경남 거제시 일운면 구조라리에 위치한 구조라 해수욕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토지 매물이 구조라 해수욕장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남향의 멋진 바다 전망이 펼쳐진 토지 매물 소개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럼 잠시 후 토지 매물 현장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거제시 일운면 구조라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 정남향의 아주 경치가 우수한 그런 토지 매물 오늘 소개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로 토지의 남쪽으로 구조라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있고, 그 앞쪽으로 이렇게 바다와 이제 산의 전망이 아주 우수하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오늘 구조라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렇게 나무가 많이 있는 오늘 토지 매물 소개해 드릴 거고요. 지금 토지 매물 남쪽으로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접하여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남쪽 바로 아래 구조라 해수욕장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남쪽의 이제 2차선 도로와 토지 사이로 이렇게 수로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오늘 토지 매물 남쪽 이제 경계 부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 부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지금 이 나무, 꺾여져 있는 나무 보이실 텐데요. 나무부터 시작하여서 제가 지금 동쪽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토지 동쪽 방향으로 이렇게 지금 돌담이 쌓여져 있습니다. 돌담 끝나는 지점까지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 매물 남쪽 전면이 되겠습니다. 남쪽 전면, 그리고 이렇게 지금 진입하는 진입로가 만들어져 있고요. 제가 진입로는 토지의 동쪽 가장자리 부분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남쪽의 전망이 아주 우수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토지 매물의 동쪽 경계 부분입니다. 동쪽 경계 부분 이렇게 진입로 우측으로 돌담이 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토지 경계가 잘 표시가 되어져 있는데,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길의 좌측 부분 토지 매물 쭉 제가 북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여지고 있는 토지 매물 전체가 오늘 소개드리는 거제시 일운면 구조라리에 위치한 정남향의 바다전망, 우수한 바다전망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북쪽 경계 끝부분까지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도보로 이동 가능한 길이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제가 쭉 보여드리면서 이동 중인 오늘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제가 중간 지점에 와서 다시 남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전망이 아주 우수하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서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잠시 후 제가 쭉 영상 제 드론 항공촬영 영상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주변을 지금 토지 매물 제가 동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동쪽 도보 차량 1분 정도 거리에 이제 구조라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고요. 주변에 상권도 아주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곳에 전원주택이나 펜션 등 숙박시설을 지으셔도 이렇게 생활권도 아주 우수한 위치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쭉 제가 다시 토지 매물 보여드리면서 북쪽 경계 부분까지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좌측으로 쭉 걷고 있는 길 좌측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지금 현재 보시면 이렇게 그물망을 이렇게 설치를 해 두셨고요. 안쪽에 지금 텃밭을 자그마하게 가꾸고 계십니다. 지금 이곳까지가 이 그물망을 쳐놓은 부분, 이 끝나는 부분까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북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지금 쭉 보시면 북쪽으로 낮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토지고요. 동쪽으로도 이렇게 낮은 산이 위치를 하고 있고, 계속해서 제가 강조하여서 말씀드리고 보여드리지만 정남향의 구조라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아주 멋진 전망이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지 매물 지금 현재 두 필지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574.75평, 약 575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토지 이용계획상 위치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토지의 용도를 추천드리자면 이제 아주 전망이 우수하기 때문에 숙박시설이나 아니면 제 전원주택을 지어서 세컨하우스로 활용하시면서 전원주택지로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펜션을 또 신축하셔서 운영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되는 오늘의 경남 거제시 일운면 구조라리에 위치한 토지 매물 되겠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이렇게 테두리로 그물망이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시면 토지 매물의 경계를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자연환경이 우수한 오늘의 전원주택지로 추천드릴 수 있는 거제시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현장 영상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드론 항공 촬영을 통하여 좀 더 정확한 경계와 부가적인 설명, 주변 환경도 쭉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드론 항공 촬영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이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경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지 매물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방향은 토지 매물의 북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북쪽 방향으로는 낮은 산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토지 매물의 서쪽으로는 펜션 단지와 마을이 잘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인근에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남쪽 바다 전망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주변에 숙박시설 및 상가시설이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 현재 토지 매물의 남쪽 방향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 매물 남쪽 방향에 우수한 바다 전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동쪽 방향으로 보고 계신데요. 토지 매물의 동쪽 방향에는 경남 거제시의 구조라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주택과 상업시설이 잘 형성되어 있고 구조라성과 구조라 수변공원 시설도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이처럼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의 차량 1분 거리에 이렇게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어서 생활권도 편리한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매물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 매물은 도로와의 접근성도 우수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변 자연환경도 우수하고 도보 1분 거리에 해수욕장도 위치한 남쪽에 탁 트인 바다 전망과 산자락 전망이 아주 우수한 경남 거제시 일운면 구조라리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드론 항공 촬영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매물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상세 설명 및 매매 가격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경남 거제시 일운면 구조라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1900제곱미터 574.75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 매매 금액은 평당 180만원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10억 3,320만원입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